자, 입장 티켓 팔찌 받고 이제 박물관 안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. 트롱서에 있는 거하고 겸, 건물 형태가 똑같아서 혹시 저거냐 그랬더니 이게 맞다고 했거든요. 어, 똑같은 형식으로 지어지긴 했는데 얘가 두 배 정도 넓어요. 아, 이 안에부터는 휴대폰을 사용할 수가 없대요. 그래서 여기서 사진 하나 찍고 휴대폰을 안에 넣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예쁘다. 뭐 누가 어떻게 지도한 뭐 스승들의 동상이라는데 당최 뭔 말인지 이해가 안 돼서 불교를 믿으시는 분들은 와서 들으면 좀 이해가 빠를까요? 저는 어, 만달라.
Old, very old Thangka.
어,
You can see.
어, 어, 이 박물관 내부는 저쪽으로 한 바, 반 바퀴 쭉 돌아서 계단 올라가서 저쪽 한 바퀴 삥 돌고 위로 올라가서 보고 다시 내려오고 내려오고 해서 나머지 이제 반을 이렇게 보는 형식인데요. 이거 하나하나 다 저거를 캡처해서 근데 이제 머리가 아파가지고 더 이상 이제 못 읽겠어요.
Tomorrow we are going to this temple.
음, tomorrow. 아, 이렇게 해서 일단 위에 많은 신들의 예전 그 그림 전시해 놓은 거를 다 봤는데요. 오, 공부하기 쉽지 않아요. 중요한 것들 이렇게 여기에 자꾸 날 테스트 하려고 그래요. 그림 보고 맞추라 그러고 얘기해 줬다고. 어머리야, 빨리 나가야지. 관람을 마치고 아, 이제 밖으로 나가고 있습니다. 아, 여기 어디다? 아니, 거기다. <laughs> 트래쉬 좀. 이거, 여기, 거기, 그, 아니, 오 분, 몇 초만 있으면 생각해낼 수 있는데 지금 생각이 안 나. 아, 여기 거기다. 투롱, 투롱사종?